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지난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 자신의 간증을 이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십칠 절에서 이십삼, 이십사 절까지, 이십삼 절까지의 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이렇게 또 다른 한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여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에 의하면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전도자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유대인들 앞에서 이제 밝히는 것이죠. 바울의 이 말로 인해서 가만히 바울의 간증을 듣고 있던 이 유대인들이 드디어 이제 들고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진노하고 크게 소동을 일으키죠. 죽여야 한다 소리치면서 옷을 벗어 던지며 티끌을 던지며 막 소동을 막 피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어, 크게 소동하며 화를 낸 이유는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유대 선민 사상 때문입니다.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 선민 사상이 있기 때문에 어, 바울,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에게 보내셨다라는 그 사명 선언을 듣고 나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시지 이방인의 하나님이라는 개념은 그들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개념에 갇혀 있는 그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바울의 이 말은 엄청난, 어, 엄청난 어, 반발을 일으키기에 충분했다라는 것이죠. 어, 유대인들의 눈에는 단지 이방인들은 우상숭배하는 어, 선택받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이지 감히 하나님의 택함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에게 보내셨다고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바울은 어, 바울의 그 상황과 환경을 봤을 때 누구보다 유대인들을 전도하기에 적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어제도 나눴듯이 이 바울은 찐 유대, 유대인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태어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유대 문화와 가정에서 자랐고 유대 교육을 받아 자랐던 찐 유대인. 그리고 또 하나, 율법과 하나님에 대해 정말 열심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모든 유대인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었죠. 이 두 가지 사실 때문에 이 바울의 회심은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효과적인 전도의 방법이었고 전도를, 전도의 사람이었, 전도자라, 전도자였다라는 것이죠.
바울의 회심은 그를 알고 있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간증이 될 수 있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간증 집회를 많이 가거나 혹은 간증 집회에 대한 영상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간증들 중에 제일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고 제일 우리가 그 마음에 끌리는, 그래서 그 말, 그 간증을 듣고 변화되는 그 계기들을 보면요, 대부분은 나와 똑같은 상황 혹은 나와 비슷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의 사람들의 간증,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이, 그 간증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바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어요. 찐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과 율법에 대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했던 것을 본인도 알고 있고 주변의 유대인들도 다 알고 있었던 상황에서 바울이 예수를 만나 변화되어서 이제 내는, 이제 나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사는다라는 그런 놀라운 간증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들을 만한 전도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이죠. 바울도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늘 십칠 절부터 시작되는 이 고백에 보면요, 십칠 절에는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얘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 중에 하나님 말씀에 예루살렘을 떠나라고 그 주의 음성을 듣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주님께 반문합니다. 주님, 제가 주를 믿는 사람들 가두고 회당에서 때리고 더 나아가서 주의 증인된 스데반이 순교할 그 현장에서 그들 그, 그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지던 사람들의 옷을 내가 지키면서 그 일들에 대해서 찬성한 사람들을 사, 찬성한 사람들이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가운데 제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반문을 하고 있어요. 십팔 절부터 이십, 이십 절의 내용에 보면요. 그런데 주님께서 다시 이십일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가야 되잖아요. 유대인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적합한 전도자이기 때문에. 이방인이 회심해서 만약에 유대인들에게 전도, 전도한다고 하면 유대인들이 듣겠습니까? 너는 이방인이니까, 넌 이방인이니까 그럴 수 있어 라고 제쳐두지 않, 않겠을, 않았을까요?
유대인으로서 그리고 열심을 냈던 그 바울의 회심은 유대인들에게 효과적이었을 텐데 왜 주님은 바울을 예루살렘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말씀하셨을까요? 그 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바울의 증언을 믿지 않고 듣지 않았기 때문에, 때문에 주님은 바울을 유대인에게, 유대인에게가 아닌 이방인에게 보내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십팔 절 말씀에 그거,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님이 바울을 이방인에게 보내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이 듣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 유대인들의 마음이 강팍해서 어떤 명확하고 분명한 증언과 간증에도 불구하고 받지 않고 듣지 않기에 바울을 유대인들을 떠나 이방인에게 가라고 명하신 것이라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의 강팍한 마음 때문에 바울은 유대인들을 떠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몇 가지 당부하신 일들 중에 하나가, 만약에 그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듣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시내, 시내 티끌을 털어버리고 나오라고 하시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복음을 증거하였는데 듣지 않았다, 그러면 털어버리고 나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어쩌면은 정말 무서운 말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듣지 않으면 나와라. 다른 곳으로 가라. 계시록에 보시면 일곱 교회에 편지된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는 내용 중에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 듣지 아니하면 옮기겠다. 순종하지 않으면, 아니하면 그 말씀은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돼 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속성인 것 같아요. 우리가 만약에 복음을 듣지 아니하면 그 복음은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돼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준비된 예비하신 복은 나에게가 아닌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설교자가 잘 준비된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유대인들과 같이 듣는 자의 마음이 강팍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강팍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게 만듭니다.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을 때에도 바로가 쉽게 순종하지 않, 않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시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아홉 가지 재앙 때까지 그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그분의 뜻 알 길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참 쉽지 않지만 교회 오는 길에 마음이 막 무겁고 힘들어도 이곳에 와서의 주님 앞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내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마음이 어떤 세상과 환경의 일로 굳어져서 딱딱해지지 않도록, 강팍해지지 않도록 주의 말씀 앞에서는 아주 소프트한 마음으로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주님 제 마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보다 더 유대인들에게 적합한 맞춤 전도자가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의 회심을 위해 준비하신 완벽한 전도자가 바로 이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완벽한 전도자라도 듣는 자의 마음, 그 마음이 강팍하여 딱딱하면 그 복음을 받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딱딱하고 굳게 만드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본문 속 유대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한 가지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드는 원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율법의 잘못된 사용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못 사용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율법 지키는 것을 그들의 의로 여겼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의로운 사람, 잘 지키지 않으면 의롭지 않은 사람, 쉽게 말하면 죄인. 이런 개념으로 율법을 대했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그들의 의가 되는 그 순간부터 율법에 너무 심취하게 되면서 어느 순간 하나님 말씀보다 그 율법이 우선되어지는 율법 우선주의 사상으로 변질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목적과 그 바른 기능은 유대인들의 생각과 유대인들의 개념과는 전혀 다른 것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 중요한 말씀이니까요. 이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해서 읽어볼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기능과 목적이 무엇입니까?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율법으로는 누구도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율법의 행위로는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율법이 우리에게 주, 주, 주어진 이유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가 죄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율법의 바른 기능, 바른 존재의 이유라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자기의 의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나는 율법을 이만큼 많이 지켰어. 나처럼 많이 율법을 지킨 사람이 어디 있어? 너 나보다 율법 많이 지켰어? 어? 나보다 덜 지켰네? 그럼 너는 덜 의로운 사람이야. 이러한 개념으로 율법을 좀 바꾸고 있는 것이에요. 율법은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죄되게 하는 기능을 해줍니다. 살인이 죄라는 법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살인을 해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 양심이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죄를 미워하도록 작동하기는 하지만 법이 죄의 경계를 정해주지 않으면 죄를 죄로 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유는 율법이란 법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율법의 말씀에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안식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우리의 마음에 죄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율법을 통해 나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인데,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자신이 의로워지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율법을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에게 보내셨다라고 그 사명의 선언을 했을 때 그들이 그, 그 고백을 참을 수가 없어서 막 화를 내면서 크게 노하면서 분개하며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들었던 이유가 바로, 아니 저 이방인들은 율법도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저 이방인들의 하나님도 되실 수 있느냐, 그 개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유대인들의 이러한 모습은 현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비일비재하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말씀 들을 때, 아, 이 말씀은 좀 누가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여러분? 아, 이 말씀은 좀 우리 남편이 좀 듣고 우리 와이프가 좀 들었어야 되는데, 아, 듣고 좀 깨달아야 되는데, 아, 꼭 이럴 때 예배, 예배, 그 예배 안 나와서. 이거, 아. 여러분 그런 생각 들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생각이 바로 유대인들의 율법을 잘못된, 잘못, 잘못되게 사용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저 사람이 죄인이 아니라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이것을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그 말씀으로 평가하려고 해요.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나를 돌아봐야 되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저 사람은 어, 기준에 미달, 함당, 함, 함, 함량이 미달이야. 아, 저 사람 좀 괜찮은 것 같아. 그 말씀 가지고 오히려 우리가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이 마음이 강팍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같이 그들에게 적합한 완벽한 전도자를 하나님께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을 듣지 않고 그의 간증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 마음이 강팍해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정죄의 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의 마음이 그렇게 굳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정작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직접 말씀하시고 증언하시는 복음에 대해서는 귀를 닫고 듣지 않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이 바로 이 강팍한 마음, 주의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하는 도구로 사용하면서부터 그렇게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가요? 유대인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그들과 다르지 않다고 여러분 자유하, 자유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겠다는 순수한 열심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며 판단하는 무서운 판단의 도구, 도구로 그것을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만약 여러분 안에, 만약 우리 안에 이러한 모습이 있다면 점점 우리의 마음은 강팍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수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만 수없이 주님의 말씀을 찾아 듣고 찾아보고 주의 마음을 알려고 하겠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 강팍해져서 주의 마음 들려지지, 들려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강팍한 마음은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도구로 잘못 사용하기 시작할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자리를 잡게 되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하고 명확한 뜻을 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넘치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 선포되었습니다. 그럼 이 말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새벽 예배 안 나온 사람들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 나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나는 여전히 주님 앞에 죄인이구나. 여전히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구나. 그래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겠노라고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그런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는 도구가 아닌, 주님, 여전히 저는 부족한 죄인입니다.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죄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